안녕하세요. 이육수능 총평입니다. 총평에 들어오기 앞서 여러분 수고했다고 인사 먼저 할게요. 아유, 진짜 고생 많았어. 선생님이랑 1년 동안 하면서 진짜 어떻게 이렇게 열심히 하지? 이런 생각 많이 했었는데 어떻게 결과는 잘 나온 것 같아요? 결과가 어떻게 나왔든 괜찮아요. 그죠? 나한테 어려운 시험이었으면 다른 친구한테도 어려운 시험이었을 거예요. 자, 오늘은 일단 총평으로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해설 강의들 쭉쭉 올려놓을 건데 아무래도 해설 강의까지는 우리 친구들이 잘 안 보려 하지 않을까 <laughs> 싶긴 하네요. 일단 간단하게 우리 시험 어땠는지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시험 치면서 이런 생각 혹시 했어요? 독서는 추론. 이제 독서는 완전히 짧은 글에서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할 수 있느냐 이쪽으로 넘어간 것 같아요. 문학은 사실, 그쵸? 이게 연계를 하든 하지 않든 이 사실을 꼼꼼하게 확인하지 않으면 문제를 잘 풀 수 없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가 이 추론과 사실이라는 두 가지 이슈를 가지고 고3을 앞으로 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laughs> 지금 이제 너네는 졸업하고 나가야 되니까 요 얘기는 이 재학생 친구들, 이제 올라오는 친구들을 위한 얘기였어요. 우리 학생들은 아, 내가 추론이랑 사실 잘 써서 풀었으면 잘 맞게 푼 거구나 하고 <laughs> 기분 좋아하면 돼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번 시험에 두드러졌던 특성 첫 번째, 독서에 관한 얘기를 해볼게요. 연계랑 학평이 너무 중요했죠. 이게 연계로 소재가 연계된다. 이 정도가 아니잖아, 지금. 내용을 중간중간 살펴보면 어디서 본 것 같은 글들. 그러니까 학평에서 기존에 노출이 됐거나 기출에서, 그러니까 평가원에서 기존에 노출이 됐었던 지문들이 자꾸 섞여서 들어오죠. 혹시 마지막 수업 때 쌤이 했던 말 기억나요? 최근의 트렌드는 학평과 연계를 잘 콜라보해서 이걸 수능이 요구하는 사고력으로 바꾸는 게 요즘의 트렌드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래서 좀 거기에 맞춰서 지문을 짚어드리기도 했던 것 같아요. 같이 좀 뒤에 읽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사회지문 몇 번이 좀 어려웠어요? 이제 공통적으로는 8번에서 갑을병의 관계를 고려하느라 시간이 오래 걸렸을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 개인적으로 7번도 좀 어렵지 않았을까 싶어요. 결국은 잘 생각해보면 이게 전제가 뭐지라는 추론을 해야만 문제를 풀 수 있고 또 사례에 적용하는 종합 능력이 좀 있어야만 문제를 풀 수가 있었죠. 그러니까 법의 해석 방법이라는 제재가 또 나오기도 했는데 이 제재는 그치 7평에 나왔던 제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연계도 물론 연계인데 거기에 과거 학평에 나왔던 제재들이 좀 출제가 되고 있고 그 부분을 신경을 써야겠다. 이제 그런 느낌이 많이 들죠. 그러니까 내년도 <laughs> 미안해 얘들아.
<laughs> 지금 이제 다 끝난 우리 친구들은 홀가분하게 떠날 텐데, 그러니까 내년도 학생들도 있잖아. 그치? 내년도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공부의 부담이 이게 줄었다고 봐야 되는지 늘었다고 봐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연계가 일단 400편이 넘고 학평도 주요 기출들을 생각해보면은 한 그래도 5개년에서 10개년 정도 안에서 중복되는 것들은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 평가원까지 꿰뚫어야 되니까 뭐 범위가 정해져서 좋다 하면 좋은 것 같고, 언제 다 해? 이렇게 <laughs> 접근하면 이제 좀 고생 좀 하게 될 것 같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네. 자, 과학 지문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뒤에 과학 보이죠? 열팽창 개수 나왔죠? 선생님이 이거 수업할 때 이랬던 기억이 있어. 우리 학원 유리 안 깨진다고. <laughs> 그치? 그래서 음의 열팽창이나 이런 생각도 해봐라 뭐 이런 얘기 막 연계해서 얘기했던 것 같은데, 다행히도 그렇게 이렇게 합금 두 개를 이렇게 합쳐가지고 팽창을 했을 때 휘어지거나 변형되는 현상에 대한 얘기가 나왔죠. 근데 아는 제재지만 좀 시간이 어렵고 까다로웠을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시간이 오래 걸렸을 거예요. 이유가 그래, 이 변수 너무 많이 나오지. 과학기술은 마지막까지 뭐라 그랬어? 변수 간의 관계를 신경 쓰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아마 거기에 집중을 해서 읽긴 했을 텐데 문제는 변수가 좀 쏟아진다라는 느낌이 있었을 거예요. 이걸 글의 주제와 함께 어떻게 장악을 했느냐, 그래서 종합적인 고려를 할 수 있었느냐, 거기서 이제 실력이 판가름이 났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또 실제로 2015학년도 10평에도 이 곡률 개념이 출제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은 보면서 아니 내가 지금 연계랑 학평을 그동안 해온 짬으로 문제를 풀고 있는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을 너무 많이 받았었어요. 이따가 수업할 때 조금 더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어쨌든 그래서 과학은 이제 12번 문제에서 시간을 좀 끌리지 않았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인문입니다. 인격 동일성 얘기가 나왔어요. 선생님이 이런 농담 수업 때 했었잖아. 너 태아 때 기억나냐? <laughs> 문 닫고 나왔냐? 열고 나왔냐? 기억 안 나지 않냐? 걔랑 너랑 같은 애냐? 이런 얘기 한 적 있죠. 그 질문이 또 출제가 됐네요. 그래서 요즘 인문 경향이 그렇잖아요. 학자들끼리의 공통점, 차이점 계속 비교하는 문제가 나오는데, 좀 개인적으로 선생님이 바라고 있는 건 뭐냐면, 선생님 마지막 수업할 때 인문제재 치트키를 좀 알려줬었죠. 이렇게 풀면 요즘 트렌드에 딱 맞을 테니까 연습을 해봐라. 이러면서 한 4세트를 연속으로 다다다다 이렇게 연습을 해서 보냈었어요. 그렇게 했어? 그렇게 했던 친구는 이번에 시험이 되게 수월했을 거예요. 이게 인격 동일성 지문이 지금 볼륨은 좀 있는 지문이고, 또 구기출에 22학년도 예시라든가 24학년도 6평이라든가 구기출에도 있었던 제재여서 제재적으로 낯설진 않았을 텐데, 그만큼 노출이 많이 됐던 만큼 조금 문제가 그리고 지문의 분량이 까다롭고 많았어요. 근데 쌤이랑 직전에 연습했던 친구들 좀 괜찮게 풀지 않았어? 쌤은 좀 그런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주요 문항이 뭐였어요? 라고 얘기를 해보면 7번하고 11번이라고 생각해요. 선생님 8번은요? 12번은요? 근데 그런 것들은 어렵기도 어렵지만 기존의 기출에서 많이 연습을 했었던 유형이잖아요. 그러니까 맞았어야 되는 거고, 좀 참신하고 새롭게 이제 바뀌는 수능 28 개편까지 나아가는 그 방향에서 맞는 문제들은 7번하고 11번인 것 같아요. 짧은 글에서 추론이 강화되고 있고 변수 간의 관계 비틀기가 되게 자유자재로 쓰이고 있죠. 게다가 선지의 패턴들을 보면 그동안에 써왔던 평가원의 패턴은 거의 다 쓴 것 같아요. 그죠? 전제 부정, 관계를 이렇게 증가한다 감소한다 비틀기, 그리고 또 선후관계 비틀기, 그냥 나올 수 있는 비교급 만들기, 나올 수 있는 변수는 다 쓴 것 같아가지고 그동안의 변수 연습을 좀 하셨던 친구들이 유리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런 선지 패턴을 아는 자가 유리하다는 건 기출도 문풀도 많이 하고 또 오답노트도 열심히 써야 하는 힘이 좀 필요하겠네요. 다음으로 문학입니다. 어이구, 문학 진짜 <laughs> 1억이 있어? 웬 수궁가? 아니 6월 9월에 내내 이렇게 영웅소설 내놓고 갑자기 막판에 수궁가라니 진짜 너무하다. <laughs> 암튼 그래도 우리가 수궁가 정도는 읽을 수 있었을 거고, 또 선생님 4월 6월에 그 문학특강 할 때 들었던 친구들은 뭐 기억났어요? 그래, 수궁가 전문 쭉쭉 읽으면서 이 호랑이 막 이렇게 드립치면서 읽었었잖아요. 호랑이가 속은 얘기였잖아. 근데 그 부분의 전문이 똑같이 출제가 돼서 이제 앞으로도 고전 소설은 이 방향이 계속 유지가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지문에 있는 연계를 그대로 따오는 거니까 이제 수특을 열심히 하는 힘이 좀 필요하겠죠. 어쨌든 좀 핵심적으로 얘기하면 연계와 보기가 가장 중요했어요. 고전소설로 연계 얘기를 시작을 했는데 그거 말고도 지금 고재종 시도 연계죠. 그쵸? 그리고 그 북새곡도 연계죠. 그러니까 선생님 맨날 얘기하는 거 있잖아. 현대시, 고전시, 고전소설은 연계 다 보고 들어가라고. 그것만 잘했어도 사실 문학은 이번에 절반이 뭐야. 반 이상 먹고 들어가는 상황이 아니었을까. 선생님이 이제 막판에 수강 후기를 받았을 때 되게 기분 좋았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이거였거든. 연계를 안 해도 된다라고 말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은데 그거는 1등급이나 하는 소리고, 이제 하위권 친구들은, 그리고 중위권 친구들, 여기서 중위권이라 그러면 너네는 자기가 3등급이면 중위권이라고 상위권이라고 착각하더라. 아니야, 선생님이 얘기하는 중위권은 3등급이야 얘들아. <laughs> 알겠지? 3등급, 5등급 학생들 말이야. 이런 친구들은 항상 하는 얘기가, 우리가 아까 그 후기에서 왔던 많은 얘기가 이거였어. 우리가 1등급하고 비벼보려면 뭔가 자기들이 이제 페널티를 많이 갖고 있는 친구들이니까 뭔가 좀 치트키가 하나 있어야 된다. 근데 그게 연계가 돼버리니까 3등급, 5등급에 있었던 친구들이 1등급하고 비벼볼 수라도 있었고 싸워볼 수라도 있었다. 이런 얘기들을 해주더라고요. 쌤은 그 편지 보고 되게 좋았거든. 그게 맞는 말이에요, 얘들아.
사실 연계를 안 해도 되는 건 1등급 말고는 없어요. 2, 3, 4, 5등급 아이들이 1등급하고 단기간에 좀 같이 비벼보려면 연계를 열심히 해서 지금 수궁가라든가 고재종이라든가 북새곡 이거 나온 것들을 다 정복해서 풀 수 있었어야죠. 그쵸? 그래서 이 연계 잘했던 친구들은 큰 문제는 없었을 것 같고, 다만 이제 조금 까다로운 건 최근에 역시 고전수필입니다. 그쵸? 그러니까 선생님이 항상 최악의 시나리오라고 얘기하는 게 연계 현대시가 나왔는데 어려운 현대시 비연계, 그 다음에 복잡한 고전수필 나오면 최악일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왜? 시간이 많이 걸려서. 근데 확실히 시간이 많이 걸렸죠, 이번에. 그래서 24번 같은 경우는 세밀하게 다 정보를 보지 않으면 이게 뭐였지 하고 왔다 갔다 하느라 좀 고생을 했을 거예요. 그치? 수필은 앞으로도 우리의 아킬레스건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꾸준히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그 다음 현대소설, 사실 비연계라서 그렇지 읽는데 좀 재밌지 않았어요? 별로 어려움도 없었을 거고. 선생님 개인적으로 아쉬운 건 쌤이 이런 얘기를 해서 보냈을 거야. 이번에 서술자가 특성이 좀 특이하니까 풍자적인 거, 그리고 비판적인 서술자, 그런 서술자의 개입을 좀 신경 쓰면서 읽으면 좋겠다. 이 얘기 해서 보냈잖아요. 근데 쌤은 작가를 최만식을 찍었는데 박태순이 나왔어요. 그래서 좀 안타까워요. 하지만 어쨌든 전날 그 얘기 들었던 친구들은 진짜 부정적 인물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풍자하는 내용이 나왔구나. 이 부분이 좀 잘 보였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현대소설이 큰 어려움 없이 출제가 된 건 아무래도 앞에 수필에서 시간을 좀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그런 조율을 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다음 마지막으로 고전시인데 사실 사설시조 두 개의 비연계가 여러분에게 독해의 어려움을 주진 않았을 거예요. 다만 이런 문제가 있었을 거야. 사실 확인을 너무 꼼꼼하게 시키니까 이게 뭐였지 하면서 계속 지문을 확인해야 되는, 그래서 시간을 좀 줄이기가 어렵지 않았을까 싶어요. 즉 연계를 해놓은 친구들이 시간을 줄인 걸 비연계에서 시간을 다시 잡아먹는 형태로 조율을 찾아낸 것 같은데요. 다시 말해서 연계를 열심히 안 했던 친구들은 진짜 고생 엄청 했을 시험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래서 그동안 이제 조금 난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었다, 그렇게까지 어렵다고 못 느꼈다 했던 친구들은 연계 덕에 시간을 많이 벌어서 잘 운영을 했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정말 너무 잘했어요. 자, 어쨌든 연계와 보기의 중요성이 두드러졌던 시험이기 때문에 또 조금 이따가 해설 강의하면서 얘기하도록 할게요. 주요 문항은 21, 23, 24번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이렇게 인물에 대해서 추론하는 문제가 역시 소설에서도 강화되고 있죠. 이거 어떤 문항인지 기억 안 나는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 잠깐 보여줄게. 이건 이따가 쌤이 생으로 날것의 시험지예요. 손 안 댄 거야. 손 안 댄 이 시험지로 선생님이 이따 해설을 해주겠지만 이제 어떤 문제였냐면 요거죠. 아, 선생님 날것의 시험지. 아, 저도 부끄러워요. 이렇게 제가 항상 이렇게 좀 뭐지? 했던 건 여기다 이렇게 어? 아? 이렇게 써놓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빠져나가야 되는 부분들이 있었을 텐데, 다시 말해서 왜 물음표가 붙어 있어요? 추론을 요구해서. 나한테 이게 추론을 요구하니까 이게 맞나? 라는 생각을 잠깐 했었던 거예요.
이런 방식의 문제 유형들이 좀 두드러져 보이고요. 또 그 다음으로 사실관계 확인. 이렇게 자잘하게 사실관계 확인하는 문제가 많아서 읽다가 대충 맞는 말인가 하고 다시 선지를 천천히 보면서 빠져나와야 되는 부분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죠? 그리고 복잡한 수필들이 있었을 텐데 그때 그 스트레스 받는 부분을 어떻게 현장에서 빨리 추려낼 수 있었는가가 중요했던 시험입니다. 다음 마무리. 얘들아, 연기 잘 됐어요? 이게 궁금할 텐데 연계 너무 잘 됐죠. 독서 지금 100% 연계야. 선생님이 약간 이럴 때 뿌듯한 게 쌤은 굳이 막 이렇게 강경하게 말 안 하잖아요. 연계해야만 해! 이렇게 말은 안 하고 그냥 이게 내가 해야 할 일이니까 너네도 해야 할 일이니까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때요? 100% 연계된 거 보니까 그냥 해야 할 일을 군말 없이 한 게 승리했죠? 그러니까 괜히 막 이렇게 뭐 하지 말자 하자 이런 거에 휘둘릴 필요가 전혀 없어요. 정부가 하란 대로 하면 됩니다. 알겠지? 나라에서 시키는 걸 대체 왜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100% 연계된 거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문학 같은 경우는 이제 연계 세 지문 됐는데 계속 똑같네요. 그쵸? 7대 3이라는 비율을 계속 유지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계속 현대시, 고전소설, 고전시는 그냥 고3 시작해서 수특 나오자마자 한 1월 말쯤 나오잖아요. 그러면 나오자마자 그냥 다 끝내버리는 게 좋아요. 선생님은요? 저는 이거 연계적중 내역이죠. 그래서 선생님 맨날 한 장 정리 마지막에 주잖아요. 이거 좀 추가적으로 봐봐 하고 한 장 정리 주는데 한 장 정리 안에서 역시 현대시, 고전시 그리고 사회문화들이 이렇게 적중한 상황들을 우리는 볼 수 있었고, 근데 조금 이거 말고도 사실 근데 수업 때 워낙 이거 나올 거야 저거 나올 거야 하면서 얘기를 많이 했었기 때문에 1년 동안 꾸준히 했던 친구들이라면 막판에 찍어준 것들 중에 3개 나왔네 뭐 이런 거 이전에 이미 다 끝나지 않았을까 싶어요. 다 해놓지 않았을까. 선생님이 4월, 6월, 그리고 언제였지? 추석 특강 이렇게까지 해서 수특이랑 수완을 그동안 다 다뤄줬었기 때문에 제대로 들었던 분들이면 굳이 전날 뭐 3개 맞았네. 아, 멋있긴 하지. <laughs> 그렇지만 이런 거에 휘둘리지 않고도 되게 잘했다. 이런 소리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총평이고요. 1컷을 몇으로 보세요 얘기하는데 잘 모르겠어. 선생님은 항상 이렇게 문제 풀어보면 애들이 한 2개에서 3개 정도 종합해서 헷갈렸을 것 같다. 그러면 엄매랑 이런 거 반영해서 한 4개? 4개 정도로 마이너스 잡으면 되지 않을까라고 항상 얘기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쌤이랑 연구원들이랑 우리 조교들이랑 풀어서 이렇게 컷을 딱 얘기하잖아? 그러면 항상 이거보다 한 3개 정도 더 틀려. 현장에서는. 이유가 뭘까 생각해보면 현장이 주는 압박 때문에 그런 것 같아. 그래서 1컷은 내가 몇 점이다라고 말하기 어렵다. 그러니까 그냥 나는 4개를 봤으니 거기에 이제 3개 더 틀리면 한 8, 7 정도 아닐까 싶긴 한데, 야, 이런 거 잘라! 나도 전혀 모르겠어. 그러니까 요건 나중에 EBS랑 메가스터디 사이트 보면은 이렇게 다 떠 있잖아. 그치? 그래서 거기 컷 보면서 예측하면 좋을 것 같아. 쌤은요, 조금 이따가 뭐 찍어줄 거냐면 이렇게 현장에서 푼 시험지 통해서 현장에서 어떻게 고민을 했고 어디에서 빠져나왔는지 이거 진짜 하나도 손 안 댄 거야. 이거 통해서 해설 강의 해주도록 할게요. 알겠지? 그러면 조금 이따가 만나요, 여러분. 안녕!